안녕하세요, 유키입니다. 오늘은 남편한테 결혼 전이랑 지금이랑 일본 아내인 제가 바뀐 점이 있는지 없는지 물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물어볼게요. 결혼하기 전이랑 지금이랑 뭐 바뀐 점이 있어?
어, 어.
똑같지?
바뀐 점?
어.
바뀐 점 많지. <laughs> 아, 지금 아침에 왜 아침에 찍으려고 그래 이걸?
아니, 나는 나는 아침 아침에 활동적이야.
저녁에 찍으면 좋은데. 어, 아침에 아침에 오빠 아침이 제일 다운이야.
어쩔 수 없어. 밤에 어떻게 찍어? 응?
밤에 밤에 좀 올라왔을 때 찍으면 좋은데.
아니, 밤에는 나는 애들도 재우고 나는 편집도 해야 되고, 응? 화장도 안 하고, 응? 어떻게 찍어? 오빠가 지금 일어나서, 응? 해야 돼, 오빠가.
아, 눈을 크게 떠야지. 아, 갑자기 아침부터 일어나갖고 무슨 바뀐 점이 뭐냐고.
갑자기 인터뷰. <laughs> 어때요?
바, 바뀐 거?
있어요? 응.
바뀐 거 많지.
그러니까 어떤 거?
근데 내가 처음 유키 만났을 때가 만으로 몇 살이지? 열아홉 살이었나?
나?
어,
뭐 스무 살?
스무 살?
응.
너 지금 이제 한 십오 년 지났잖아.
응. 안 바뀔 수 없지.
그럼 바, 안 바뀔 수 없지.
그치?
그대로 살면 이상한 거지.
<laughs>
바뀐 거야 많지.
근데 나는, 응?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대.
그거 물어본 게 아니야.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누구 내가? 아, 유키가?
내가, 응, 오빠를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대. 그때랑 지금이랑 똑같다고. 앞으로도.
유키 십 대 때는 조금
응.
좀 거칠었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거칠었다기보다 좀
약간 자기 중심?
어, 맞아 맞아.
음.
어, 자기 기분 따라하는 스타일이었어.
그 자장마라고 그랬잖아.
그 선생님이.
<laughs> 학교 선생님이.
아니 나한테 갑자기 부르더라고. 회식 때였나 뭐였나. 그래갖고 부르더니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유키 조심하래.
음. <laughs> 조심하래.
음, 너 힘들 거래. 만나는 거 힘들 거야 나한테 그러는 거였고.
어, 음, 음.
아이 무슨 말씀 하시냐고 그러더니 어, 자자엄마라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그거 한국말로 뭐라고 해?
아이고 아니 나도 몰랐어.
음, 음,
자자엄마가 나한테 했을 것 같았더라. 어, 지쇼 시라베 때문에 떼떼요. 어, 사전 찾아보라고 나한테 그러더라고.
음, 음,
그래갖고 찾아봤어. 그러더니 그 뜻이 미쳐 날뛰는 말 이렇게 써있는 거야.
음.
통, 통제가 불가능한 말.
던지가 불가능한 말.
어. 어? 왜 보고 응? 그냥 그냥 그러거야. 그냥 올라타면 죽는 거야 그냥.
나한테 그러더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선생님?
아, 물론 자자오 말해.
음,
뭘 보고 자자오 말하고 나는 잘 몰랐는데 만나다 보니까 아 무슨 그 어른들이 씨 그 보는 눈이 있더만.
음. 나중에 아빠 만나면 좀 물어봐야겠다, 그거.
아니 너 뭐 장인 장인 어른도 나한테 그랬었어. 어, 유키는 외국에서 살 것 같았다고 어렸을 때부터. 그 얘기가 이제 느낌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 유키 성격을 봤을 때 아 여기 일본 스타일은 아니다라고 장인어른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야 아마.
음, 음,
그래서 그런 얘기 하지 않았을까? 자기 주장 확실한 건 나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일본 여성분들 이렇게 대다수 보면은 이렇게 자기 이렇게 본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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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내 비슷하게 있잖아. 그런 거 잘 아, 얘기 안 하잖아.
아, 근데 모르, 아니, 모르겠어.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대다수가 그냥 봤을 때
그 부부 사이에서는 어떤지 난 잘 모르겠어.
아 부부 사이가 아니야. 유키는 이십 대 때는 그냥 유키는 어 딱 보면은 이제 다이렉트로 있잖아 있잖아 바로바로 나오니까 어 음
아, 이십 대 때? 아, 그래서, 그래서 나는 좀 그런 이야기도 들었다. 너무 스트레이트하게 이야기한다고.
그런 어 그런 부류가 별로 없었잖아.
응, 응. 그,
근데 오빠는 이젠 조금 거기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어. 좀 익숙했어 좀. 어.
아니, 그러니까 그 뭐가 변했는지. <laughs> 난 점점, 응?
아 변했는지?
주제가 점점 멀어가고 있어.
아 근데 이제 아까 그, 그 얘기 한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그때는 그랬는데 이십 대 때는 좀 그런 면이 많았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피곤하면 막 좀 기분 안 좋아지고 막 그랬었잖아.
응. 아, 그랬는데? 응.
난 이유도 모르고 왜 피곤하냐고 물어보면은 어, 그냥 피곤하니까.
그렇지. 응.
<laughs> 한 열한 시쯤 열 시쯤 되면은 잤잖아 옛날에는.
응. 응.
왜 갑자기 물어보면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 뭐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봐.
응.
전철 안에서.
응.
그래갖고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생각 없어.
응.
물어봐 유키한테.
응.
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냐고.
응.
그게 아니고 스카레테른다 때. 그래 그때는 어떻게 그걸 잘 참았나 모르겠어 지금.
아, 음, 좋아했나 보지.
아니 아니 그때는 뭐 잘 참은 것 같아 이상하게.
응?
아니 너 기분도 안 나빴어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 아 그런 거 어, 지금 같았으면 가만히 안 있지.
이상하게. 지금이라면 오빠도 뭔가 하고 같은데?
<laughs> 어.
에?
아 지금 같았으면 말도 안 되는 거지.
응. あ、ごめんね。うるさい。ただお話ししてるだけよ、またっぱ。
음. 네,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바뀌었지. 지금은 좀 아량이 아량이 넓어졌지.
참,
참을성이 많아졌지.
그치.
예전보다. 어.
음. 이건 적게 바뀐 거네.
어, 좋게 많이 좋게 바뀐 거지.
음.
옛날에 비해서. 어른스러워진 거지. 음.
어른스러워졌고, 그 아이를 키우니까 조금 참을성 같은 거는 좀 응? 좋아졌나 보지.
음, 인내심이 많이 좋아졌어.
어.
옛날보다는.
많이 기다려줘야 되니까 애들. 그거로 조금, 응?
음.
훈련 받, 받은 거 아니야?
음. 아니, 화를 잘 참는 것 같아, 옛날보다.
그치? 야, 계속 화를 내면 어떡해.
어. 아니, 예전에는 조금 이제 자기 기분에 따라서 그게 많았었는데, 음, 많이 이제, 그치.
응. 음,
인내심이 좋아지. 성숙해졌지, 옛날보다.
음, 좋은 거네?
좋은 거지.
<laughs>
나는 이십 대 때 유키보다 지금이 좋아. 어, 지금 유키가 더 좋은 거야.
그래? 알았어.
음.
음, <laughs>
좀 믿음, 믿음직스럽다고 해야 되나?
음, 든든해?
음. 든든하지.
아, 그래?
어.
음.
오빠도 그 의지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 누구한테.
아, 나는, 응, 오빠가 많이, 유키는 결혼 전이랑 많이 바뀌었다 그런 이야기를 전에 하니까 나쁘게 바뀐 줄 알았어. 나쁜 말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어, 아니, 나 그런 좋은 말, 좋게 바뀐 것보다 뭔가 좀, 응?
나쁘게 바뀐 거?
안 좋게 바뀐 걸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 했는데, <laughs> 목소리 커진.
아니, 목소리 커진 건 있어. 야, 목소리 지금, 그러니까 남자 둘 키우니까 목소리가, 와, 옛날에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응.
막 새, 새가 막 종아리 듯이 막 얘기했었는데.
뱃속에서 나와.
어, 근데 요즘에는, 어, 장난 아니야. 두성이야. 자다 깜짝깜짝 놀래, 막 나한테.
<laughs>
일어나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아, 그 나한테, 하- 나한테 하는 얘기 같아, 막.
음.
어, 애들한테 하는 얘기인데, 아니, 나한테 하는 얘기 같아.
오빠한테는 그렇지 않잖아.
그, 나 들으라고 하는 얘기인지, 어, 그 막 자다가도 막 일어나게 돼, 막.
음. 그러면 또 다른 거 없어?
음. 다른 거?
응, 응,
변한 거? 아, 그건 있는 것 같다.
응?
그러니까 예전에 연애할 때 이제 오빠한테 했던 거를 아이들한테 하는 것 같아.
응, 응. 어떤 거?
그러니까 오빠 그래도 이십 대 때만 해도 좀 귀염귀염 했잖아.
아,
어, 와, 귀엽다, 카와이, 카와이 하면서 막 그거 나한테 했던 거를 나, 나 챙겨주고 막 그랬던 거를 이제 오빠는 이제 뭐 조금 이젠 뭐라고 해야 돼?
<laughs> 음. 흰밥이 됐어?
어?
흰밥이 됐어?
아, 신밥이 아니고 찬밥이지.
흰밥이 아니고? 아, 찬밥이야?
어, 찬밥. 어.
<laughs>
애들한테 이렇게 잘해주잖아. 그 똑같이 그렇게 내가 보면 어 예전에 나한테 해줬던 거를 이제 애들한테 그렇게 해주는 거야.
응.
어, 그런 거.
아, 아, 뭐, 귀, 귀여, 귀여운데 어, 어떡해.
근데 그건 좋, 그거 근데 그거는 아니 오빠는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막 서운하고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
아, 아이들이 귀여운데 어떡해. 아, 없어? 음, 그럼 다행이네.
어, 없어. 어, 그게 난 더 좋아.
음,
그게. 어, 그 애들은 확실히 그때 사랑을 많이 받아야 되잖아, 어렸을 때.
음, 아.
어.
그럼 앞으로 뭐 어떻게 이렇게, 응? 했으면 좋겠다 이- 그런 거 있어?
앞으로?
어, 없지?
음, 앞으로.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얻는 걸로?
아, 그 크게 어떻게 누구한테 기대를 안 해요?
응? 그것도 기분 뭔가 나쁘대. 기분 좋진 않은데.
<laughs> 아니, 아니, 잡신이 아니고.
뭐야?
어, 오빠는 바뀐 점 있어? 결혼, 결혼하기 전이랑 뭐 이십 대 때랑 이십 대 때랑 비교했을 때 바뀐 거.
그 생각 이십 대?
어.
에?
늦게 일어나.
응?
그건 옛날부터 늦게 일어났어, 아빠는.
어, 똑같대.
어. 아빠는 옛날에 더 했어, 옛날에 이십 대 때는.
그건 그건 똑같대.
어렸으니까 잠 더 자야 되잖아, 그지?
응. 전혀 바뀌진 않아. 똑같대 그거는.
발전성이 없는 거네, 나는.
근데 뭐,
발전성이 없는 거 아니야, 사람이? 전혀 변화가 없으면?
음,
한결같이. 한결같지 않아? 변하지 않고 한결같지 않아?
어, 별로 변하지 않는 것 같아.
나는 내가 많이 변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책임감 많이 생기지 않았어, 옛날부터?
아, 책임감 생겼어.
어.
응, 말 그러네. 그거는,
아니, 내 본인 내가 느꼈을 때 있잖아.
응,
그런 거 많이 생긴 것 같아, 예전보다는.
그치. 그 애 낳고 그랬, 그, 그렇게 됐어.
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치.
이십 대는 약간 조금 더 자연스러웠어. 아니, 자유?
자연스럽게 막, 막, 막 산 거지, 막.
응?
그냥, 막 그냥 느낌대로 가는 대로.
어. 느낌대로 그냥 사는 스타일이었어.
어. 음.
그때는. 응, 응,
루아가 태어나기, 태어나고 나서도 잘 몰랐는데, 이제 루아가 좀 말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소통이 되잖아.
응, 응, 응.
아, 그때 느끼더라고. 아, 진짜 또 조심.
아, 남자들은 그러더라. 여자들은 임신해서 바로 그때부터 뭔가 조인 생겼는데, 응?
아니, 철드는 거야. 남자는 그때부터 철들더라고.
어, 그렇게 들었어.
어. 그 전까지는 막 개판 오 분 전 막, 막 그게 막 살다가, 그러다가 애가 태어나고 말이 통하면서, 아, 내가 지금 모범을 보여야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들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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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전까지는 전혀 그런 생각 안 들었어.
근데 지금 좋은 아빠인데? 내가 보기엔.
지금?
어, 좋은 아빠지. 같이 캠핑도 다니고.
아,
난 그게 되게 좋더라. 나- 내가 저, 저녁 시간 너무 힘든 거야. 밥도 만들고 애들한테 밥 먹이는데 애들 잘 안 먹고 놀고 있고 싸우고 있고 둘이 그러니까 내가 너무 미, 음, 미치겠는 거야, 머리가.
음, 음,
근데 오빠가 그때 딱 집에 오잖아?
음,
그러면 그 루아랑 오빠가 이야기를 하잖아. 이거저거 뭐, 응? 뭐 뉴스 이야기든지 뭐 한국 역사 이야기든지 이것저것 루아가 어- 오빠한테 물어보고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잖아.
음,
그럼 오빠가 잘 그 뭐지? 초등학생 눈에 맞춰서 잘 설명도 해- 해주고 그런 거 보니까 그게 되게 좋더라.
나,
어, 내가 너무 너무 힘들어서 뭐 뭔가 뭔가 <laughs> 장소 소리 나올 것 같은 그런 그때 오빠가 딱 들어와 맨날. 그래서 너무 그게 너무 좋더라고.
음,
오빠가 잘 이야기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거저거 루아한테. 응. 하은이한테도 그랬고.
이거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니가?
그러니까 아, 아버지라는 게 있잖아.
응.
또 오빠 시대 아버지랑은 또 지금 아버지랑은 좀 틀리잖아.
아니, 그냥 지금처럼 하면 될 것 같아.
음.
그냥,
아니, 너무 막 친구처럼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 통제가 안 되잖아 또.
아, 음.
어, 그, 그 중간점을 잘 못 찾겠어.
지금 딱 좋아.
아니 지금 그냥 그렇게 생각, 그냥 쟤도 인격체고 나도 인격체니까 사람 사람 대 사람이잖아.
음, 음,
그냥 그렇게만 대할 대하려고 대하려고 그래.
음.
음. 나이를 떠나갖고.
뭐 오빠가 그런 거 잘 그런 지식이 많잖아. 세계에서 뭐 경제 같은지 뭐, 이, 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거 잘 그런 거 흠이 많잖아, 오빠가.
지식, 지식 없어. 지식 없어.
아니 그 흠, 흠이 많으니까 아는 것도 많고 그런 흠이 있다고.
흠이 많다고? 아, 흥미.
흥미.
흠은 그건데 기승인데.
에? <laughs> 흥미?
어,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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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
흥미, 흥미, 흥미. 이음 받침이지?
음, 이응 맞지.
응, 흥미, 흥미. 응, 있으니까 오빠가 이것저것 알잖아. 그런 거 루아한테 이것저것 알려주고 서로 뭐 루아도 재밌게 그거 듣고 물어보고 그러잖아.
음.
나 그런 거 보는 게 너무 좋아.
아,
응. 왜냐면 내가 그거를 못 하거든. 내가 그렇게 <laughs> 그, 응.
이렇게 그렇지. 무섭지.
무섭지가 아니고 지식 그렇게 오빠처럼 많지 않다고.
아, 지식이 문제가 아니고.
어, 지식, 응?
그냥 오빠는 나중에 루아나 하온이나 좀 나를 어색하지 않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지금까지는 어색- 어색하지 않은 것 같아.
아니, 어, 아니 어색하다고 어렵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응.
아빠는 일본어 어색하지?
아니 그런 <laughs> 이야기가 아니고.
아니 일본어가 아니고 루아나 아빠가 편해? 어, 그냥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 커서도 그냥 친구처럼.
이거 오- 오빠가 가끔씩 그 백패킹 혼자 가서 집에 없을 때 있잖아, 밤에.
음, 좋아해?
그때, 아니, 좋아하지 않, 그게 아니고, 루아는 뭔가 허전하네, 그런데. 아빠가 없으니까 허전하네, 그런데.
아, 아빠 없으면? 음,
그러니까 편한 거야, 오빠가, 아빠가 집에 있어도 편하고 좋은 거지. 응. 대화가 왜 아이 이야기로
그렇지, 갑자기 그렇게 아니.
<laughs> 갑자기 그렇게 됐어. 오늘은 남편한테 제가 결혼 전이랑 지금이랑 바뀐 점이 있는지 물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